자, 9번은 세로 5개, 가로 4개가 있네요. 자, 문제를 보면 오른쪽 그림과 같이 4개의 평행선과 5개의 평행선이 서로 만나고 있다. 이들 평행선을 이용하여 만들 수 있는 크고 작은 평행사변형 개수를 구하시오 라는 문제네요. 평행사변형은 선, 세로 2개, 가로 2개만 있으면 만들어지죠. 그러면 세로 5개 중에서 2개를 선택하면 되죠. 그러면 5C이라고 쓸 수 있고요. 가로는 4C 이라고 쓸 수 있겠죠? 곱하면 5C 곱하기 4C2를 곱하면 2팩분의 5P, 2팩분의 4P는 2 곱하기 1분의 5 곱하기 4 곱하기 2 곱하기 1분의 4 곱하기 3. 약분을 하면 10 곱하기 6이 되네요. 즉 60. 개수는 60개가 됩니다.